어, 이거 아까 오줌만 노랗게 나와 이거.
박카스 드시고 힘내십시오. 좋다는 얘기.
<laughs> 아니, 전주, 전주 육만 오천 킬로미터 탄 거.
응. 어.
아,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네, 가시죠.
다 됐다고 해서.
커피? 커피? 하나 사서 막 흔들어서 자꾸.
시, 아, 드셔.
예?
드셔.
예.
아니, 하나 또 없어요?
<laughs> 어, 저기 있어. 냉장고. 냉장고.
너무 많이
네, 여기 있어요. 냉장고 안에. 이게 얼음 냉장고. 와, 또 땡땡 얼음네 그냥. 아들! 와, 자.
물. 다 끝난 거요?
다 끝났어요?
이제? 완전히 다?
예.
그러면 구조 변경이랑 다음 주에 되겠네?
예, 그렇죠.
이전이라고?
예.
아, 정신. 이거 영상 찍어요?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예요?
진짜 사장님.
칩? 무슨 칩이야 이게? 뭐 과자를 보냈어 또 누가 과자를. 무슨 칩인지 포카칩인지. 아이고, 아이고. 예? 네? 어떤 거요?
그거 사장님 앞에 있는 거.
아, 이거? 예, 예.
이거는 차량은 아닌 거죠?
예. 이거요? 이제 봐야죠. 예. 이거 뽀대는 나네, 뽀대. 이게 신형이요. 이렇게 생긴 것이.
십팔 년식하고 십칠 년식하고 비교 좀 해주세요.
무슨 거는
이게 일로 일로 와보시오. 예, 여기로 보시면 돼요. 십팔 더 뉴다. 그러면 눈알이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고, 쟤는 가재미 마냥 쭉 찢어져.
아, 디자인이 좀 틀려진 거예요?
예.
음. 차는 괜찮은 거예요?
쟤는 가재미처럼 눈깔이 쭉 찢어졌고, 얘는 니모 반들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니까 십칠 년식하고 십팔 년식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더 좋고 뭐 이런지 사장님이 그래도 봤으니까 사고 차량이거나 뭐 그런 것도 궁금하고.
예. 예. 예, 일단 그런 건 이따 다 고지해 드리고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싸게 만드는 게 좋다. 내용은 똑같으면 싸게 만드는 놈이 돈을 절약하는데 나중에 옵션도 많이 넣을 수 있다.
음.
그리고 팔을 때 좀 덜 까져요. <laughs> 그렇게 따지면.
그죠?
나는 옵션은 많이는 필요는 없거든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이제 차가 좀 이거를 본 이유는
네. 네.
오래 타야게.
저기 이제 올- 좀 오래 타려고 하니까 연식이
응.
아, 예.
좀 덜 된 거를 원하느라고 그러는 거지.
네, 부품비랑 그런 거
어.
얘, 얘를 타야죠.
생각해서 다시 일
얘를.
근데 지금 내가 사장님 유튜브 보고 갖고
년이라도 좀 덜 된 거.
예.
계산해서 천만 원 오버 났어.
그런 거를 대체할 수 있는 정부의 효력이 있어요. 할부.
할부 싫어.
할부.
물 좀 주면 안 돼요?
아유, 거기, 저기, 잠깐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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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갈게요. 거기, 여기 오시면, 여기, 여기 천막에, 천막에, 여기 사장님, 천막 안에, 저, 냉동고, 냉동고에, 예. 예. 예, 저 사모님 드렸어요. 예. 예, 그거 열어, 그래 가시면 돼요. 네. 아이고. 예. 몇 개 담아야지 안 되겠다. 아이고. 어, 물. 물, 수, 물. 물 다 챙겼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
받았어요.
받았어요?
네. 사장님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요?
아, 제가요?
네.
아, 전화 지금 오신 손님들 봤죠. 지금 막 공장이 꽉 찼어요.
사장님, 우리 여기 기름
예.
더 많이 들어.
사러 가야 되네.
아니, 누가 살 건데 그걸 얘기를 하셔야죠.
그러니까 보통적으로 세 명, 세 분이 타고 다니실
이거는 이종 보통으로 운전이 가능하다.
그래야 불안 사람인데.
거다. 그러면 십일 인승 쪽으로 가시고, 두 분만 타고 다니신다 하면 밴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거고.
식구가 많아.
우리 사장님이 좀 한입발 하네.
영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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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같은데.
저 영업 좀 하셔, 여기서. <laughs> 영업부장님. 말씀 잘하셔.
영업 부장님이
예.
아니 근데 저, 이,
이런 데서.
예, 예.
저 만약에 저거 아들 앞으로 할부로.
한다면 팝업만
예, 스타리아. 자, 차값이 모뎀에서 풀옵션 넣어서 사천삼백. 이전비, 구조 변경비. 이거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예요. 이거는 오 퍼센트 정확하게 나오는 거고. 차값에 오 퍼센트. 나라에다가 이제 봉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캠핑용 멀티시트, 전기장치, 팝업 대략 했을 때 얼마 나오냐? 오천구백만 원. 이거 이제 갖고 와서 아파트 저기 뭐, 뭐를 팔든가, 담보 잡혀서 사든가, <laughs> 빌라를 하나 팔든가, 종중 땅을 팔든가 해.
아까 팔오팔구인가?
예?
아까 팔오팔구인가?
팔오 팔고?
아까 본 거.
그냥 싼 거 해요, 싼 거. 그리고 이런 거 있어요. 사장님하고 캠핑카를 샀어요. 예? 뭐 이게 여유가 좀 있어서 한 칠천만 원짜리 샀다 쳐요. 내가 가봤어. 근데 사모님이 싫어해. 애들도 안 다니고.
아빠 뭐 저 아빠 냄새 난다고 그러죠. 옛날 말로 아빠 냄새, 어르신 냄새 난다고 그러고 애들이 안 다녀요, 진짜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르신 세대들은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해도 아빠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 그런 거 보면 안 다니려고 그러는 거예요, 애들이. 그러니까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다 조용해졌지? <laughs> 갑자기 조용해졌는데.
가격이 너무 세서 그런가 보네.
제가 센 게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시세가 그래.
예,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너무 이제 가오를 세게 잡으신 것 같아, 제가 보기에.
남자들은 다 그래.
예, 갑발을 너무 세게 잡으신 것 같아.
처음에는 막 크게 자, 잡아놓고 댕기 보면은 뭐 그게 아니야.
<laughs> 예.
꼬리가 살 내려간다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저분이 이제 저쪽 사장님께서는 차박하신 지 오래됐어요. 그냥 저렴하게 해서 가장 간단하게 내가 필요한 것만 넣어갖고 다니면서 다니면은 그냥 여행이 되는 거예요. 그게 천이든 오백이든 관계없이. 예, 사모님도 그걸 좋아하면은 또 같이 다니는 거고.
제가
예.
낚이치기겠다.
그거 제가 이제 어르신들 오시면은 뭐 못 팔아도 되고 어차피 여기 있으면 꾸며놓으면 나중에 그거에 맞게 필요하면 또 맞는 분한테 이제 팔리잖아요.
또 올 것이고 뭐.
근데 너무 금액을 높게 가면, 안녕하세요, 높게 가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 제가 그런 얘기를 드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쌈짓돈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한 천오백, 이천 요 선에서 넘어가면은 이천오백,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조금 좋은 더 차. 그런데 막상 그 이천만 원짜리 차 사서도 나중에 내가 결국은 안 맞으면 반절 이상 작살이 나요, 돈이. 팔으려고 하면은.
그러지요.
그러니까 너무 시작을 거창하게 안 했으면 좋겠다, 그거죠.
그러니까 새 차를 사가지고 할